여러분, 오늘 아침에 쓰레기 버리고 오셨나요? 그 봉투 안에 뭐가 들어있었는지 정확히 기억하십니까? 평생 똑같이 해왔던 분리수거가 갑자기 뭐가 문제냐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과태료 고지서를 받고 밤잠을 설치고 계십니다. 우유팩 깨끗이 씻어서 종이에 넣었다가 십만 원, 팥불이 붙은 채로 음식물에 넣었다가 십만 원, 영수증을 종이에 넣었다가 또 십만 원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분리수거 해오신 분들이 하루아침에 법을 어긴 사람 취급을 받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쓰레기를 땅에 묻는 것 자체가 불법이 되면서 지자체들이 단속에 생존을 걸었고 쓰레기 봉투를 칼로 뜯어서 확인하는 파봉 단속까지 시작됐습니다. 심지어 이웃이 내 쓰레기 봉투 사진 찍어 신고하면 포상금을 받는 쓰파라치 제도까지 생겼습니다. 더 화가 나는 건 지역마다 기준이 제각각이라는 겁니다. 똑같은 고무장갑이 서울에서는 불연성 쓰레기, 춘천에서는 일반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우리에게만 완벽함을 요구하는 모순된 상황이지만 과태료는 결국 우리 주머니에서 나갑니다. 한 번 걸리면 십만 원, 두 번이면 이십만 원, 세 번이면 삼십만 원입니다. 일 년에 세 번만 실수해도 육십만 원이 날아가지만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들은 오히려 재활용품을 돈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투명 페트병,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봉투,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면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모르고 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알고 지키는 사람이 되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기는 생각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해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도대체 왜 갑자기 이렇게 칼같이 바뀐 건지 그 이유부터 알아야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수도권 매립지 직매립이 전면 금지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는 분리수거가 제대로 안 된 쓰레기도 일단 땅에 묻으면 그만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불법이 된다는 겁니다. 쓰레기를 땅에 그냥 묻는 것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이제 재활용 안 된 쓰레기는 전부 소각해야 합니다. 태워야 한다는 말인데 문제는 전국의 소각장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새로 짓자니 주민들 반대도 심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자체 입장에서는 쓰레기 양 자체를 확 줄여야 살아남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자체들이 단속에 목숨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적발되면 무조건 과태료 고지서가 날아가는 시스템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단속하는지 아십니까? 파봉 단속이라고 해서 쓰레기 봉투를 일일이 칼로 뜯어서 내용물을 검사합니다.
안에 뭐가 들었나 하나하나 뒤지면서 분리수거 안 된 게 나오면 그 안에서 이름을 찾는 겁니다. 택배 송장, 병원 처방전, 카드 영수증, 모든 이름 석자만 나오면 끝입니다. 그 이름으로 고지서가 바로 발송됩니다. 서울 강북에 사시는 육십오 세 이순자 어머니는 작년 겨울에 평생 처음으로 과태료 고지서를 받으셨는데 십만 원이었습니다. 봉투 안에서 어머니 이름이 선명하게 적힌 병원 약봉투와 마트 영수증이 나왔던 겁니다. 나는 평생 남한테 폐 안 끼치고 살았는데 쓰레기 하나 잘못 버렸다고 범죄자 취급을 받으니 너무 서럽다 고 하셨습니다. 단속반 입장에서는 봉투 뜯어서 송장이나 영수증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거기에 이름이 딱 적혀 있으니까 누구한테 고지서 보내면 되는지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송장과 영수증이 단속반에게는 황금 같은 증거물입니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쓰파라치라고 쓰레기와 파파라치를 합친 말인데 일부 지자체에서는 분리수거 잘못한 걸 사진 찍어서 신고하면 포상금을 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이웃이 내 봉투를 몰래 찍어서 신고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따뜻했던 동네가 이제는 서로를 감시하는 삭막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제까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던 옆집 분이 오늘은 내 쓰레기 봉투를 찍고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거죠. 믿기 힘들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나만 아니겠지 하시다가 당하고 나서 가슴 치는 분들이 지금 전국에 수두룩합니다. 하지만 억울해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법이 바뀌었으니 우리도 바뀌어야 하고 모르고 있다가 당하면 우리만 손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가장 많이 걸리는 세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과태료 걱정 없이 사실 수 있으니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투명 페트병입니다. 이게 지금 가장 많이 걸리는 항목이거든요. 투명 페트병을 일반 플라스틱이랑 섞어서 버리면 과태료, 라벨 안 떼고 버려도 과태료, 내용물 안 비우고 버려도 과태료입니다. 걸려도 십만 원부터 시작해서 반복되면 최대 삼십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십니다. 다 플라스틱인데 뭐가 다른지 말이죠. 투명 페트병은 재활용 과정이 완전히 다릅니다. 깨끗한 투명 페트병은 다시 새 페트병이나 옷감으로 만들어지는데 여기에 색깔 있는 병이나 다른 플라스틱이 섞이면 전부 쓸모없게 됩니다. 기억하실 건 딱 세 가지입니다. 비우고, 헹구고, 라벨 떼고. 먼저 내용물을 완전히 다 비우시고 물로 한번 헹궈서 안에 남은 이물질을 제거하십시오. 그 다음 라벨을 떼어내시면 되는데 요즘 라벨은 손으로 잘 안 떨어집니다. 주방 가위나 칼을 페트병 수거함 옆에 하나 두시면 편합니다. 라벨만 싹 잘라서 떼어내시고 그 라벨은 비닐류로 따로 버리시면 됩니다. 페트병은 찌그러뜨려서 뚜껑 닫아서 투명 페트병 전용 수거함에 넣으시면 완벽합니다. 뚜껑도 플라스틱이라 재활용이 됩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어두면 수거하는 과정에서 떨어져서 따로 굴러다닙니다. 그래서 찌그러뜨리고 뚜껑 닫아서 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단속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투명 페트병 수거함을 정기적으로 확인하는데 라벨이 붙어 있거나 내용물이 남아있거나 색깔 있는 병이 섞여 있으면 씨씨티비로 누가 버렸는지 확인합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리사무소에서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주택가는 환경미화원들이 수거하면서 바로 신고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유색 페트병은 투명 페트병이 아닙니다. 갈색이나 초록색 페트병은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투명 페트병 수거함에 넣으시면 안 되고 일반 플라스틱으로 분류하셔야 합니다. 이거 모르고 넣으셨다가 과태료 맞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 하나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식용유병이나 액체세제병 같은 거 말이죠. 이것들은 모양이 페트병처럼 생겼어도 절대 투명 페트병으로 버리시면 안 됩니다. 기름기나 세제 성분이 묻어 있어서 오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일반 플라스틱으로 버리셔야 합니다. 경기도 안양의 한 어르신은 액체세제 공병을 깨끗이 씻어서 투명 페트병 수거함에 넣었다가 이 주 후에 십만 원 고지서를 받았습니다. 세제병은 아무리 씻어도 성분이 완전히 안 빠지고 재활용 과정에서 다른 페트병을 오염시킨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투명 페트병 수거함에는 진짜 투명한 음료수병, 생수병만 넣으십시오. 색깔 있는 병, 기름병, 세제병은 전부 일반 플라스틱입니다. 헷갈리시면 이걸 다시 물병으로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라벨 떼는 게 귀찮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벨 하나 안 떼서 십만 원 내는 것보다 일 분 투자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현관이나 주방에 가위 하나만 두시면 금방 습관이 됩니다. 투명 페트병 하나 제대로 버리는 것만으로도 일 년에 수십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비우고, 헹구고 라벨 떼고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지갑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이게 우리 세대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거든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음식물 쓰레기 단속이 대폭 강화되는데 음식물 쓰레기에 일반 쓰레기가 섞여 있으면 과태료 대상입니다. 지자체에 따라 다르지만 처음 걸리면 십만 원, 반복되면 최대 삼십만 원까지 나갑니다. 음식물 쓰레기 기준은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걸 잘게 갈아서 동물 사료로 만들 수 있느냐 이겁니다. 손주 먹이듯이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공장에서 기계로 갈아서 축사 소나 돼지한테 줄 수 있느냐를 따져야 합니다. 짐승도 안 먹는 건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장철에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배추뿌리, 흙 묻은 무껍질, 대파뿌리, 이거 다 일반 쓰레기입니다. 특히 쪽파나 양파의 얇은 껍질은 동물들이 소화를 못 시킨다고 합니다. 양파 껍질 때문에 과태료 맞으신 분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시는 게 있습니다. 귤 껍질이나 사과 껍질 같은 부드러운 과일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가 맞습니다. 동물들이 먹을 수 있거든요. 오히려 이걸 종량제 봉투에 버리시면 혼합 배출로 단속 대상이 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딱딱하고 질긴 건 일반 쓰레기, 부드럽고 물기 있는 건 음식물 쓰레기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딱딱한 씨앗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복숭아, 자두, 감, 체리 씨앗, 이거 다 일반 쓰레기입니다. 사료 만드는 기계를 고장내는 주범이라서 단속 일 순위거든요. 여름에 복숭아 많이 드시잖아요. 그 씨앗 음식물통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일반 쓰레기입니다. 뼈다귀도 마찬가지입니다. 닭뼈는 아무리 푹 삶아도 일반 쓰레기입니다. 뼈는 기계로 갈 수가 없거든요. 돼지뼈, 소뼈, 굵은 생선가시 전부 다 일반 쓰레기입니다. 삼계탕 드시고 남은 뼈도 아무리 오래 고아도 뼈는 뼈입니다. 족발뼈, 갈비뼈, 등뼈 전부 다 마찬가지로 일반 쓰레기입니다. 헷갈리실 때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이빨로 씹어서 삼킬 수 있는 건 음식물이고 이빨이 부러질 것 같은 건 일반 쓰레기입니다. 다만 생선 살점이나 부드러운 장가시 정도는 음식물로 넣으셔도 됩니다. 경기도 안산의 한 어르신은 작년 봄에 장독대를 정리하셨습니다. 십 년 넘은 묵은 고추장과 된장을 아까워서 참다 참다 못 버리시다가 마음먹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비우셨는데 결과는 과태료 십만 원 고지서였습니다. 평생 정성껏 담근 장인데 말이죠. 고추장과 된장은 염분, 그러니까 소금기가 너무 많아서 동물들이 먹으면 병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종량제 봉투에 신문지 깔고 버려야 하는 게 대부분 지자체의 기준입니다. 염분이 많은 장아찌나 젓갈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약 찌꺼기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몸보신하려고 다려드신 한약, 그 찌꺼기는 썩어도 비료가 안 됩니다. 반드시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으셔야 합니다. 달걀 껍데기와 조개 껍데기도 틀리기 쉽습니다. 음식 아니냐 하시겠지만 석회질이라 동물이 못 먹습니다. 무조건 일반 쓰레기입니다. 바다에서 나는 것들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조개, 굴, 전복 껍데기 전부 일반 쓰레기입니다. 게 껍데기, 새우 껍데기, 가재 껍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딱딱한 건 전부 일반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견과류 껍데기도 조심하세요. 호두, 밤, 땅콩 껍데기, 이것도 일반 쓰레기입니다. 호두 까먹고 껍데기 음식물통에 넣으셨다가 과태료 맞으신 분 있습니다. 파인애플 껍질이나 코코넛 껍질처럼 굉장히 딱딱한 것들도 일반 쓰레기입니다. 옥수수는 좀 복잡합니다. 옥수수 알맹이는 음식물 쓰레기가 맞는데 그 딱딱한 속대는 일반 쓰레기입니다. 옥수수 많이 드시는 여름철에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뼈, 씨앗, 딱딱한 껍질, 염분 많은 장류, 한약 찌꺼기는 전부 일반 쓰레기입니다. 부드러운 과일 껍질, 채소의 부드러운 부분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헷갈리시면 동물이 먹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음식물 쓰레기 하나 제대로 분리하는 것만으로도 일 년에 수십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조금만 신경 쓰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생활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종이류와 종량제 봉투입니다. 이것도 모르고 계시다가 과태료 맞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먼저 우유팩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우유 다 드시고 깨끗이 헹궈서 종이에 넣으셨죠.
종이잖아요. 당연히 종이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속 대상입니다. 우유팩은 종이팩 전용 수거함에 따로 버려야 하는데 안쪽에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일반 종이하고 재활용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고 합니다. 전용 수거함이 동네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안 지키면 과태료라니 참 야속하지만 이게 법입니다. 우유팩, 두유팩, 주스팩 같은 종이팩은 전부 전용 수거함에 따로 버리셔야 합니다. 영수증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영수증은 종이처럼 생겼지만 감열지라고 해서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재활용이 안 됩니다. 무조건 일반 쓰레기인데 이걸 종이에 섞으면 혼합 배출로 단속 대상입니다. 마트 영수증, 카드 영수증, 에이티엠 영수증 전부 일반 쓰레기입니다. 더 중요한 건 영수증에 어머니 이름이랑 카드 번호 뒷자리가 찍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단속반한테는 증거가 됩니다. 택배 송장은 더 위험한데 어머니의 주소와 전화번호가 그대로 적혀 있거든요. 단속반 입장에서는 봉투 뜯어서 송장만 찾으면 누구한테 고지서 보내면 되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 신발장 위에 가위 하나 꼭 두세요. 택배가 오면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복도에서 바로 송장을 떼어내시고 그 자리에서 갈기갈기 찢어서 따로 모으세요. 귀찮다고 방으로 들고 들어오면 나중에 깜빡하고 봉투에 그냥 넣게 됩니다. 내 이름과 주소가 사라지면 단속반은 누구한테 고지서를 보낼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게 가장 확실한 방패입니다. 영수증도 찢어서 버리시거나 따로 모아서 파쇄하세요. 이제 종량제 봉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봉투값 아끼려고 쓰레기 꾹꾹 눌러서 테이프로 칭칭 감아 내놓으시는 분들 계시죠? 그거 오백 원 아끼려다 십만 원 날리는 지름길입니다. 지자체마다 배출 한계선이라는 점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어서 테이프로 봉하면 규격 봉투 외 배출로 간주해서 과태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 나갑니다. 봉투는 날개 네 개가 십자로 예쁘게 묶일 정도까지만 담으세요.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서 여유 있게 묶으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유팩은 전용 수거함에 따로 버리고 영수증은 일반 쓰레기입니다. 택배 송장은 반드시 찢어서 버리시고 종량제 봉투는 팔십 퍼센트만 채워서 묶으세요. 이것만 지켜도 과태료 걱정 없이 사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화나는 이야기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웃 동네 친구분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우리 동네는 그렇게 안 버리는데 하실 때 있죠. 그게 어머니가 틀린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쓰레기법이 정말 엉망인 게 지자체마다 규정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고무장갑을 예로 들어볼까요? 강원도 춘천에서는 그냥 종량제 봉투에 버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서울 강남구에서는 태우면 안 되는 쓰레기라서 불연성 마대에 따로 넣으라고 합니다. 고무장갑이 서울 가면 귀해지고 지방 가면 천해지는 겁니까? 경기도에서는 비닐류로 분류하는 곳도 있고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는 곳도 있습니다. 같은 경기도인데 심하게 다릅니다. 스티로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지역은 스티로폼 전용 수거함이 있고 어떤 지역은 그냥 플라스틱이랑 같이 버리라고 합니다. 어떤 지역은 깨끗한 것만 재활용이고 더러운 건 일반 쓰레기라고 합니다. 평생 한 동네 사시다가 자식들 근처로 이사 가시는 어르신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예전 동네 습관대로 버렸다가 이사 가자마자 과태료 고지서로 전입 신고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불연성 쓰레기 봉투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깨진 그릇, 화분, 타일 이런 건 타지 않는 쓰레기라 일반 봉투에 넣으면 수거하시는 분들이 손을 다칠 수도 있고 기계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이건 동사무소나 지정된 마트에서 파는 하얀색 마대 자루를 따로 사야 합니다. 깨진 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리병은 재활용이지만 깨진 유리는 불연성 쓰레기입니다. 신문지에 싸서 불연성 마대에 넣으셔야 합니다. 일반 종량제 봉투에 넣으시면 수거하시는 분 손 다치고 과태료도 맞으십니다. 다행인 건 정부도 이 혼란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지역마다 달랐던 복잡한 규정들을 하나로 통일하겠다는 개정안이 의결됐습니다. 이제 고무장갑 때문에 옆 동네 친구랑 싸울 일은 없어지겠지만 그전까지는 무조건 우리 구청 홈페이지나 동사무소에 물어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구청에 전화하셔서 저희 동네는 고무장갑 어디로 버려요? 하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창피한 거 아닙니다. 모르면 물어보는 게 당연합니다. 물어보지 않고 잘못 버려서 십만 원 내시는 게 더 창피한 겁니다. 헷갈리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구청에 전화하세요. 알고 버리는 게 모르고 당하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시스템을 욕해도 과태료는 결국 우리 주머니에서 나갑니다. 그러니 분해도 알아야 하고 억울해도 대비해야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돈을 지키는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일 년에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번호 하나 알려드립니다. 천오백구십구 구백삼 이 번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폐가전 무상 방문 수거 서비스입니다. 집에 오래된 냉장고나 고장난 텔레비전 바꿀 때 동사무소 달려가서 오천 원, 만 원 내고 스티커 사오셨죠. 이제는 그 돈 아끼셔야 합니다. 이 번호로 전화만 하시면 기사님들이 집까지 와서 무거운 냉장고를 번쩍 들고 나갑니다. 공짜로 말이죠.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텔레비전 이런 큰 가전제품은 무조건 이 번호로 전화하세요. 전기밥솥, 드라이기, 토스터 같은 소형 가전은 다섯 개를 모으시면 똑같이 무료로 가져갑니다. 다섯 개가 안 되면 아파트는 폐가전 수거함에 넣으시면 되고 주택은 주민센터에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절대 종량제 봉투에 쑤셔 넣지 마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꿀팁 알려드립니다. 제대로 분리수거한 재활용품으로 실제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요즘 마트나 아파트 단지에 가면 초록색 기계를 보셨을 겁니다. 네프론이나 슈퍼빈이라고 쓰여 있는 기계인데 여기에 투명 페트병이나 캔을 넣으면 개당 십 원에서 이십 원씩 포인트로 적립해줍니다. 한 달에 페트병 쉰 개만 모아서 넣어도 오백 원에서 천 원이 나옵니다. 일 년이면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입니다.
어차피 버릴 거 돈으로 바꾸는 건데 말이죠. 이 포인트는 현금처럼 쓸 수 있고 통신비나 커피 쿠폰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헌 옷이나 헌 신발 버리실 때도 그냥 버리지 마시고 아파트 단지나 주민센터에 있는 의류 수거함에 넣으세요. 일부 지역에서는 의류 수거함에 헌 옷 넣으면 끼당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폐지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즘은 끼당 백 원에서 백오십 원 정도 합니다. 박스 십 킬로그램 모으면 천 원에서 천오백 원입니다. 다만 우유팩은 일반 종이하고 섞으면 안 되니까 따로 모으셔야 하고 비닐 코팅된 종이나 영수증은 빼셔야 합니다. 형광등은 깨지면 수은이 나오니 무조건 폐형광등 전용 수거함에 넣으셔야 합니다. 엘이디 전구는 형광등이랑 달라서 불연성 쓰레기로 버리시면 됩니다. 건전지는 폐건전지 전용 수거함에 넣으시고 노트북 배터리나 휴대폰 배터리 같은 충전식 배터리는 주민센터나 전자제품 판매점에 가져가시면 무료로 수거해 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대형 가전은 천오백구십구 구백삼으로 전화하고 페트병과 캔은 재활용 기계에 넣어서 포인트 받으시고 헌옷은 의류 수거함에 넣으세요. 이것만 알아도 스티커 값도 아끼고 과태료도 피하고 용돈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많은 내용을 들으셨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핵심만 뽑아내면 간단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핵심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투명 페트병은 비우고 헹구고 라벨 떼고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유색 페트병과 기름병은 일반 플라스틱입니다. 두 번째, 음식물 쓰레기는 동물이 먹을 수 있는지 생각하세요. 뼈, 씨앗, 딱딱한 껍질, 염분 많은 장류는 전부 일반 쓰레기입니다. 세 번째, 택배 송장과 영수증은 반드시 찢어서 버리세요. 내 이름이 곧 고지서 주소입니다. 네 번째, 우유팩은 전용 수거함에 따로 버리고 종량제 봉투는 팔십 퍼센트만 채워서 묶으세요. 다섯 번째, 헷갈리면 구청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물어보는 게 과태료 내는 것보다 낫습니다. 여섯 번째, 대형 가전은 천오백구십구 구백삼으로 전화하시면 공짜로 수거해 갑니다. 일곱 번째, 형광등, 건전지, 배터리는 전용 수거함에 따로 버리세요. 여덟 번째, 페트병과 캔은 재활용 기계에 넣어서 포인트 받으세요. 어차피 버릴 거 돈으로 바꾸십시오. 여러분, 법이 바뀌면 우리도 바뀌어야 합니다. 평생 해오던 방식이 하루아침에 불법이 되는 억울한 세상이지만 그래도 알아야 안 당합니다. 아는 게 힘이고 아는 게 돈입니다. 모르고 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알고 지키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세요. 현관에 가위 하나 두시고 택배 오면 송장부터 찢으시고 페트병 드시면 라벨부터 떼세요. 작은 습관이 일 년에 수십만 원, 십 년이면 수백만 원을 지킵니다. 평생 가족 위해 희생하신 어머니 아버지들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 억울한 고지서로 새나가는 일만큼은 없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억울한 과태료를 피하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생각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에도 복잡하지 않게 기준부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